다음은 발제자 금산 부리농협조합 김종일 조합장.
경쟁력 있는 농어업, 살기 좋은 농어촌, 행복한 농어업인을 뜻하는 3농혁신. 민선 5기 충남도의 역전시책인 이 3농혁신 사업이 2012년 올 한 해 동안 작지만 의미 있는 성과가 나타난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특히 당진시의 학교급식지원센터는 관내에 우수 농산물을 공급해 로컬푸드 시스템 구축의 전기를 마련하고 전국의 관련 기관 단체로부터 벤치마킹 대상이 되고 있으며 농어촌 융복합 사업은 농식품부가 전국 단위의 시범사업으로 채택해 3년간 501억 원의 광특 예산을 지원받기로 했습니다. 또한 삼농혁신위원회와 친환경 고품질 정책기획단을 비롯한 3개단, 선진축산업팀, 청정수산팀 등 8개 TF팀과 농어촌 응원운동본부 등 농어업인과 지방정부, 유관기관과 전문가가 함께 참여하는 추진체계는 융복합 거버넌스 협력체계 구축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도지사가 함께하는 1박 2일 과정의 삼농혁신대학은 농어촌을 이끌어갈 핵심 리더를 양성하고 농민 스스로가 농정의 주체가 돼 농업문제 해법을 강구하는 장으로 중앙기관과 전문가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작년도에는 삼농혁신의 계획을 수립하고 예산을 확보하면서 준비를 한 해였습니다. 금년도에는 삼농혁신 이제는 현장이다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5개 핵심 과제를 본격적으로 추진한 해가 되었고, 여러 분야에서 전국적 수범 사례를 창출하면서 삼농혁신의 체계가 어느 정도 잡은 해가 되었습니다. 내년도에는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대표 사업을 선정을 하고 이를 본격적으로 추진하면서 삼농혁신의 가속을 붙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2011년부터 꾸준히 준비해온 삼농혁신 사업이 시군과 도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기분 좋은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2013년에도 충남 도민들을 더욱 살맛나게 해줄 삼농혁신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CNI 뉴스 김나은입니다.